채널 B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세종시가 지난 2022년부터 부과해온 교통유발 부담금 대상 범위가 내년부터 대폭 확대될 전망입니다. 경기 침체 여파로 이를 유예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귀책 사유로 재보궐선거가 발생할 경우 공천을 하지 않겠다는 한동훈 대표가 사퇴하면서 공천과 관련한 지침도 비대위에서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충남도당은 내년 4월 치러질 아산시장 재선거에 후보를 낼 수 있도록 비대위와 재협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세종시와 행복도시건설청, 한국농어촌공사 등 3개 기관이 나성동 일원에 농어촌공사 다목적 복합사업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교통유발 부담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도시에서 교통혼잡을 야기하는 건물이나 시설물에 부과하는 일종의 세금인데 세종시도 조례에 근거해 지난 2022년부터 부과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담금 부과 범위가 내년부터는 대폭 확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장기적인 경기 침체 여파로 이를 유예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는 지난 2022년 16곳을 시작으로 이듬해 66곳, 그리고 올해 250곳의 시설물에 교통유발 부담금을 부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첫해 9억 원이었던 부과액은 올해 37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그리고 내년엔 부과 대상이 약 900곳으로 급증할 전망입니다. 단계적 확대 계획에 따라 올해까지 10,000제곱미터 이상 시설물을 기준으로 했던 부과 대상이 내년부턴 1,000제곱미터 이상으로 범위가 확대되기 때문입니다. 가령 부과 대상에 포함되면 49제곱미터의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는 소상공인은 해마다 5만 4천 원, 165제곱미터 규모의 슈퍼를 운영하는 소상공인은 약 19만 원을 지불해야 합니다. 수익이 별로 없는 영세 소상공인들에겐 이마저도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통유발 부담금을 지금 현재 소상공인들한테 좀 더 이중적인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유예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올해 부과 대상이 대폭 늘면서 500건 이상의 민원이 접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선 이미 교통량에 영향을 줄 만큼의 대형 시설물에 대해 부과가 진행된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로까지 확대하는 것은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내년부터 적용될 교통유발금 부과 확대를 유예할 것을 요청합니다. 도시 곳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애쓰는 지역경제 상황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보다 안정된 상황과 준비된 제도에서 실행되어도 늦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최원석 의원은 내년에 열리는 첫 임시회에서 교통유발 부담금 부과 유예를 위한 조례 개정안을 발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국민의힘의 귀책 사유로 재보궐선거가 발생할 경우 공천을 하지 않겠다는 원칙을 내세운 한동훈 대표가 사퇴하면서 공천과 관련된 지침은 새롭게 구성될 비대위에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국민의힘 충남도당은 내년 4월 치러질 아산시장 재선거에 후보를 공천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4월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힘 후보의 귀책 사유로 발생한 재보궐선거에 무공천 원칙을 내세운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앞서 저희가 제안했던 불체포 특권 포기, 금고형 이상 확정 시 세비 반납, 당의 귀책으로 인한 재보궐선거 시 무공천.
국민의힘 당규에는 당 소속 선출직 공직자가 공직선거법 위반 등으로 인해 재보궐선거가 발생할 경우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을 수 있는데 아예 공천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이에 따라 지난 10월 국민의힘 소속 박경귀 아산시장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직을 잃으면서 내년 4월 2일 치러질 아산시장 재선거에 국민의힘 후보 공천도 불투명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16일 한동훈 대표가 사퇴하면서 무공천 원칙이 유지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지역에서는 한 대표 시절에도 공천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계속 냈던 상황. 이와 관련해 김영석 국민의힘 충남도당 위원장은 박 전 시장의 공직선거법 위반의 경우 4대악과 같은 공천 배제 요건이 아니라며 아산시장 후보를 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어 국민의힘 비대위 체제가 구성되면 재협의를 통해 늦지 않도록 공천 여부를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내년 4월 2일 치러지는 아산시장 재선거 예비후보 등록은 오는 20일부터 시작됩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한편 이상욱 전 서산시 부시장이 내년 4월 2일 치러질 아산시장 재선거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전 부시장은 17일 아산시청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아산시장의 최우선 과제는 시정 공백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라며 연습과 훈련이 필요 없는 바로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한 시장이 필요할 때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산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시민을 만났다며 아산 발전과 아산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절박한 심정으로 혼신의 힘을 쏟아붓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현재는 당적이 없는 상태라며 적절한 시기에 국민의힘에 입당해 후보 선출에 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에 착수한 국민의힘을 향해 비대위를 통해 빠른 시일 내에 당 간판을 내리고 재창당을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내년 정부 예산안이 총 10조 1,600.
김 지사는 17일 자신의 SNS에 김태흠의 생각이라는 글을 통해 지금 국민의힘은 존망의 위기라며 헌재 심판 결과에 따라 조기 대선도 염두해야 하는데 비대위 체제로는 대선을 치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번 비대위는 당의 재창당 준비위원회 수준이면 된다며 초선, 재선, 삼선 등 각 선수 대표와 원외위원장 대표 등 당내 구성원이 참여해 재창당을 위한 로드맵을 준비하고 실행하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내년도 세종시 교육청의 세입, 세출 예산이 올해보다 7% 늘어난 1조 1,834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교육청은 시의회 의결을 거쳐 이 같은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각급 학교에 교부하는 학교 운영비는 1,173억 원으로 올해보다 119억 원 증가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한 내년도 1인당 공교육비 지출액은 약 700만 원으로 올해보다 200만 원 가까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아산시 탕정면과 둔포면이 읍으로 승격됩니다. 도시개발과 산단개발로 공동주택이 크게 늘면서 늘어나는 행정수요에 맞춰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2019년 인구수가 2만 800여 명이었던 탕정면. 탕정 역사 개통과 더불어 주변에 대단위 공동주택들이 속속 들어서며 올해 11월 말 기준 인구가 4만 6,100여 명으로 2배 이상 뛰었습니다. 전체 인구 중 시가지 비율이 72%에 이르고 도시가구 비율도 95%를 넘어서면서 읍설치 기준인 인구 2만, 시가지 인구와 도시가구 비율 40% 이상을 충족했고 지난 11일 읍승격이 결정됐습니다. 아산 테크노밸리 일반 산단이 들어선 둔포면도 읍승격이 확정됐습니다.
산단 주변 공동주택 개발로 올해 11월 말 기준 인구수가 23,600여 명을 돌파했고 읍설치 기준을 충족하면서 행안부의 승인을 이끌어냈습니다. 읍으로 승격되더라도 건축신고 및 허가 이외에 등록 면허나 재산세, 건강보험료 감면 등 혜택은 기존 면지역과 동일합니다. 시는 둔포 지역의 경우 센트럴파크 도시개발이 추진 중에 있고 탕정 역시 산단 주변으로 공동주택 개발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 만큼 이번 읍승격이 추후 늘어나는 행정수요에 걸맞은 서비스 제공과 기반을 구축하는 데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시개발 사업들이나 공동주택 개발이 이제 활발히 추진되고 있어서 이제 그에 맞게 저희도 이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읍설치를 진행을 하게 됐고요. 이제 해당 지역 주민분들이 그에 맞는 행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시 차원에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탕정면과 둔포면은 내년 2월 아산시 의회에서 조례가 의결되면 행정 절차를 거쳐 4월 읍으로 개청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 시민들의 마을 공동체와 주민자치 활동을 지원해온 민간기관이 결국 이달 말로 문을 닫게 됐습니다. 세종시와의 위탁 종료를 앞두고 재계약이 무산됐기 때문인데요. 이를 둘러싼 책임 공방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김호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9년 3월 문을 연 세종시 마을공동체지원센터. 마을공동체와 주민자치 활동 등을 지원하는 플랫폼 역할을 해왔지만 올해 말로 문을 닫게 됐습니다. 세종시와의 위탁기간 종료를 앞두고 재계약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년에는 우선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관련 사무를 우리 시에서 직접 수행하되 여러 가지 대안을 가지고 어떤 사업 추진 방식이 더 효율적인 것인지에 대한 시간을 갖고 고민을 하고자 합니다.
당초 민간 위탁을 위한 재계약은 당연한 수순으로 여겨졌습니다.
세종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사업 추진 방식을 달리할 수밖에
그러나 시의회 동의를 얻는 과정에서 집행부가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는 등의 이유로 부결 처리됐고 양측의 줄다리기 끝에 재계약이 최종 무산됐습니다.
민간위탁의 운영과 관리 제도에
결국 세종시는 공동체센터에서 맡았던 주민자치 교육 지원 업무는 공공위탁으로, 마을 공동체 관련 사업은 주관부서에서 직접 수행하는 방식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받아야 했지만 상임위에 상정된 날은 10월 16일로 방식의 불시한 문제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시설 운영 능력에 하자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재위탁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님들과 공공위탁으로 추진하고 마을 공동체
불과 한 달여 만에 민간위탁에서 공공위탁과 직영으로 사업의 성격이 바뀌게 된 건데 향후 이에 따른 책임 논란이 뒤따를 전망입니다.
이후 민간위탁을 공공위탁과 직영으로 추진한 과정이 적정했는지에 대해 의회와 시민이 모두 이해할 수 있도록 소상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결정으로 5년 넘게 운영되어 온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는 폐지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다시 지자체 관리 영역으로 들어가게 된 주민자치와 마을 공동체 활동이 지금보다 크게 위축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아산 인주의 한 아파트에서 10여 년째 운영하고 있는 지역 아동센터가 내쫓길 위기에 처했습니다. 임차인 대표회의에서 주민 공동시설로 활용하겠다며 LH의 재계약 중단을 요청한 건데 이 학부모와 아동센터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장석 기자입니다.
지난 2012년부터 LH 임대주택 주민공동시설에 입주해 있는 인주의 한 아동센터입니다. 지난 2019년에는 LH 지역아동센터 설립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등 LH와 시설 사용 협약을 맺고 지역 아동들의 돌봄과 문화, 교육 등의 사업을 수행해왔지만 LH로부터 내년 1월 9일 이후 시설 재계약이 불가하다는 안내를 받으면서 나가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지역 아동센터로 활용되고 있는 공간을 입주민 복리시설로 활용하겠다며 임차인 대표회의에서 LH의 재계약 중단을 요청한 겁니다.
회의실도 필요하고 카페도 필요하고 노인들 헬스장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 공간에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지역 아동센터를 이용하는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모두 49명. 이 가운데 절반가량은 아파트 입주 세대 학생들입니다. 학부모들은 아이들을 맘 놓고 맡길 공간이 사라질 위기에 처하면서 우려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지난달에서야 이 같은 소식을 듣게 됐고 이는 임차인 대표회의의 일방적인 추진이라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동대표 어떻게 하는가 이런 공지표를 붙이면 봐요. 이거 뭐 어떻게. 근데 이게 아동센터 이런 건 없었어요. 정말로. 이 애들 어디로 가겠어요?
이에 대해 해당 아파트 임차인 대표회의는 관련 공지를 했다고 밝히면서 전체 664세대 가운데 65세 이상 노인이 있는 세대가 150세대에 달하지만 운동할 공간도 없고 주민회의실 같은 주민복리시설 공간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라며 10년 넘게 지역 아동센터의 공간을 양보한 만큼 이제는 원래 용도대로 활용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아울러 계약 기간이 끝나더라도 아동센터가 이전을 준비할 수 있도록 충분한 유예 기간을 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LH는 사용협약에 따라 입주자 대표회의 결의 등으로 사업 철회 요청이 있을 경우 계약 해지 요건이 되는 상황이라며 논란이 있는 만큼 조율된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 아동센터냐 아니면 주민 공동시설이냐를 놓고 저마다 의견이 갈리면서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요즘 스마트팜이 대세죠. 하지만 높은 투자 비용 탓에 진입장벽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한 보급형 스마트팜이 천안에 문을 열었습니다. 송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올해 귀농 4년 차인 염수정 씨. 야심차게 농사에 도전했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첫 해부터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수확량을 100% 따지 못했고 한 7, 80% 그때 성공을 했었는데 기후의 영향이 이제 날로 심각해지겠구나라는 걸 체감을 하고,
염 씨가 눈을 돌린 건 스마트팜. 하지만 기존 스마트팜은 설비에만 수십억 원이 들어 기업형이 아닌 개인 농가들은 엄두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시와 충남도, 농협이 지원 사업을 통해 보급형 스마트팜 4곳을 신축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작물의 생육 상태와 습도 등을 언제든 확인할 수 있고 농가에 가지 않고도 차광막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조성 비용은 3.3제곱미터당 50만 원 선으로 기존의 10분의 1 수준입니다.
최첨단 기술을 도입하기에는 일반 농부들에게는 너무 현실적이지 못했고, 보급형 스마트팜은 기술력이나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사용 범위가 일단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농사를 지으면서 가장 쓰기 편하고 그리고 환경 제어가 효과적으로 되기 때문에.
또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내후년까지 천안에만 16곳의 보급형 스마트팜 온실이 구축될 전망입니다.
이분들이 자리 잡고 하는 데는 저희 농협이 역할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산되는 농산물 유통이라든가 그리고 향후에 관리 방안이라든가 한 전반적인 거에 관해서 컨설팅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복잡한 기능은 빼고 꼭 필요한 기능만 넣은 보급형 스마트팜이 스마트팜 확산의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시가 2년 전 이용률 저조로 공영자전거 대여소와 주차장 운영을 중단했는데요. 이후 해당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방안을 찾기로 했지만 아직까지도 활용 계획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김장석 기자입니다.
KTX 천안아산역 인근의 공영자전거 주차시설. 주차 시스템은 멈춰버렸고 관리 인력이 있던 사무공간은 텅 비었습니다. 이용률 저조의 아산시가 지난해 1월부터 운영을 중단한 건데 아직까지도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온양온천역 주변 공영자전거 주차장. 2층 단독 건물로 1층은 대여소로, 2층은 주차장으로 사용됐지만 이곳 역시 같은 이유로 지난해 1월부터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대여소 안에는 공영자전거와 시설들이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고 2층 주차장 역시 관리되지 않으면서 누수는 물론 시설이 파손된 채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자전거 대여소가 운영이 중단된 지 2년이 다 돼가지만 해당 건물에 대한 활용 방안은 아직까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2년 전 시는 자전거 대여소와 주차장 운영을 중단하면서 해당 공간 활용을 위해 다른 실과와 협의를 통해 방안을 찾겠다고 밝힌 바 있지만 아직까지도 별다른 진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는 아직까지 해당 공간을 활용할 계획이 세워진 것은 없는 상태라며 다만 자전거 대여소나 주차시설로 재사용할 계획은 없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2년이 다 되도록 활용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아산시. 그 사이 방치되는 주차시설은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 나성동 공공기관 용지에 한국농어촌공사 다목적 복합사옥 건립이 추진됩니다. 세종시와 행복도시건설청, 한국농어촌공사 등 3개 기관은 복합사옥 건립에 협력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중부권역 사무공간을 집적화하는 복합사옥은 최대 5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지상 8층 규모의 건물로 오는 2028년 착공될 예정입니다. 이곳에는 공사 직원 약 200명이 근무할 예정이어서 나성동 인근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천안시가 2025년 영세 올케어반 운영 어린이집을 공개 모집합니다. 영세 올케어반은 보육교사 2명이 영아 3명을 돌보는 특수 보육사업으로 선정된 어린이집에는 인건비와 운영비가 지원됩니다. 신청은 오는 26일까지 천안시 아동보육과를 방문하거나 보육통합정보시스템에서 하면 됩니다.
올해 천안 시민이 뽑은 10대 뉴스 1위는 천안 사랑카드가 선정됐습니다. 시는 지난달 25일부터 이달 6일까지 시민 7,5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 가운데 9.2%가 천안 사랑카드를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2위는 기업 유치 6조 원 달성, 3위는 GTX-C 노선 천안 연장 확정이 꼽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천안시 공식 블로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가 이달 말까지 제4기 시민주권회의 시민위원을 공모합니다. 모집 인원은 모두 80명이며 공고일인 16일 기준으로 세종시에 주소를 둔 16세 이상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시청 누리집 또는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하면 되며 최종 선발 결과는 내년 1월 10일 개별 통지할 예정입니다. 한편 시민주권회의는 시민이 시정에 참여해 문제를 발굴하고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구성된 심의 자문기구입니다.
천안시는 2024년 제야 및 타종 행사를 대비해 지난 17일 안전관리실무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김석필 부시장을 비롯해 관련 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해 인파 안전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민의 종중공 후 첫 타종 행사로 많은 인파가 예상됩니다. 아산시는 라이즈 사업의 시행을 앞두고 4개 대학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목표로 하며 아산시와 대학들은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협의체를 구성해 논의 중입니다. 새 종주방선은 한국 속 방산업기술원의 인증을 받지 않은 소화기의 불법 유통을 단속합니다. 단속은 내년 1월부터 2월까지 진행되며 인증을 받지 않은 소화기를 제조 수입 판매하는 업체가 대상입니다. 관내 대상은 도매업체 한 곳과 대형 판매 시설 3곳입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